당신은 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. 김상현. 만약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들을 다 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어떻게 이루었는지 따라하기만 했다면 제가 겪고 있는 지금의 과정과 행복을 느끼지 못했을 것입니다. 송길영의 그냥 하지 말라라는 책 속 한 문장이 제게 의미 있게 다가왔습니다. 변화는 중립적이어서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없습니다. 내가 준비했으면 기회가 되고 그렇지 않으면 위기가 될 뿐입니다. 결국 일어날 일은 일어날 테고 내가 알던 믿음과 상식은 언제든 무너질 것이며 세상과 사회는 속도가 다를 뿐 계속해서 변해갈 것입니다. 대학 교수이자 작가인 조던 피터슨은 12가지 인생의 법칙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. 자신의 가치를 낮게 보는 사람들은 대체로 삶에 대한 책임을 외면하려고 한다. 이런 사람들은 늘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친구로 둔다. 과거에 그런 사람들에게 충분히 당해서 잘 알고 있는데도 그렇다. 그들은 스스로 좋은 삶을 누릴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고 인생에 대해 아무 기대도 하지 않는다. 어쩌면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하는 게 싫을 수도 있다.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무기력한 생각이 들 때면 눈 딱 감고 집 앞을 산책하거나 뛰는 행동을 하면 몸 안에서부터 에너지가 차오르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기록엔 큰 힘이 있습니다. 특히 어려움에 처했거나 고민이 있을 때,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 기록은 아주 큰 힘을 발휘합니다. 생각은 빠른 속도로 흐르며 금세 다른 생각으로 연결되곤 합니다. 가만히 10분간 앉아 있더라도 머릿속에 수만 가지 생각들이 금세 가득해지는 걸 보면 쉽게 이해가 갈 겁니다. 이렇게 빠른 속도로 흘러가는 생각만으로는 지금 내 마음이 어떠한지, 원하는 게 뭔지, 어떻게 하는 게 옳은지에 대해 결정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. 너무 빠르게 지나가 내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 놓치기 십상이니까요. 기록을 한다는 건 이처럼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생각들을 붙잡는 것과 같습니다. 그렇게 지나가는 생각들을 하나씩 적어내려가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의 지점으로 생각이 모아지고 연결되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.
실제로 저는 고민거리가 생기거나 불안한 상황 또는 부정적인 감정이 들 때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생각들을 쭉 적곤 합니다. 키워드 형태로 적기도 하고 문장 형태로 적기도 합니다. 그렇게 적다 보면 몇 가지 연결 지점들을 발견하게 될 때도 있고 써내려가며 이미 마음을 토해낸 것과 같은 효과를 느낄 때도 있습니다. 불안하고 무기력한 상황에 빠졌을 땐 그런 생각과 고민, 마음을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어쩌면 그 과정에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될 테고 생각 속에선 거대했던 것들이 막상 기록을 통해 꺼내놓고 보니 불안이라는 녀석이 고민과 상황을 부풀려 놓았다는 걸 명확히 알게 되기도 합니다. 세상은 어쩔 수 없는 것과 할 수 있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벌어진 일들, 지나간 일들은 후회해도 돌이키거나 물을 수 없습니다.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. 하지만 내 마음을 다잡는 방법은 무엇인지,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방법은 무엇인지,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. 그것만이 당신을 불행에서 극복해 줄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. 어떤 것이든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하면 됩니다. 쓰거나 찍거나 그리거나 부르거나 만들면 됩니다. 자신의 것으로 표현하는 순간 그 모든 것은 자신의 것이 됩니다. 기억에 남을 만한 무엇인가가 되는 것이지요. 허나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런 건 나도 하겠다는 마음가짐만 가진 채 시도하지 않거나 쉽게 포기하고 맙니다. 그리고 그들은 대부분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. 쟤는 나에겐 없는 다른 무언가가 있어서 성공한 거야. 평가와 의견을 내는 건 쉽습니다. 허나 조합하거나 만들어내는 건 어렵습니다. 내 것으로 표현하는 건 더더욱 어렵죠. 자본주의 사회에서 예술, 표현, 자신만의 것을 만들어낸다는 건 참으로 애매모호한 일입니다. 그러니 인정하고 이해하는 삶을 살며 개의치 말고 염두에 두지 말고 꾸준하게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았으면 좋겠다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.